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주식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LG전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LG전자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전자업체이고 삼성전자와 양대 산맥이기도 하면서 가전 쪽에서는 강력한 라이벌이죠. 최근 들어서 이 LG전자가 그동안 이제 가전의 LG라는 말을 들어왔었는데 그게 좀 많이 퇴색됐었는데 이번에는 이 가전 쪽에서 사상 최대 실적들을 내면서 말 그대로 이제 LG전자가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추월하는 그런 기현상이 나타났죠. 요 근래 한 10여 년 동안 LG전자는 삼성전자에 비할 바가 안 되는 그 부진한 실적들을 나타냈었는데요. 최근 들어서 이 LG전자가 스마트폰 사업부를 철수하면서 말 그대로 이제 그 부실한 부분들을 많이 정리해냈죠. 그러면서 LG전자가 수익성을 낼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가전 쪽에서 새로운 가전들을 만들어내고 이것들 시장에서 그 상업화 하는데 성공하면서 이 말 그대로 가전 시장을 LG전자가 리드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 특히나 프리미엄 쪽은 이런 현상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삼성전자는 LG전자의 제품들을 따라하기 바쁜 그런 양상이고, 오히려 이 스마트폰 쪽이 삼성전자가 최근에 들어서 이제 갤럭시 S23이 성공하면서 그나마 체면치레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죠. 그 LG전자의 전체 매출액에서 이 가전 쪽이 약 35% 정도를 차지하고 TV는 18% 정도, 그 다음에 이 전기차 쪽 관련된 자동차 전장 쪽 이쪽은 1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애플 아이폰에다가 카메라 모듈을 납품하는 LG 이노텍이 약 23.5% 정도의 매출을 차지하고 있죠. 작년 그 분기 실적들을 보게 되면 4분기가 좀 그 삼성전자도 좀 삐끗했지만 LG전자도 역시나 좀 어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올해 1분기 들어서 굉장히 실적이 좋아질 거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작년 매출액은 83조 원, 기존의 73조 원보다 한 10조 원 정도 매출 외형을 키우는데 성공했습니다. LG전자가. 그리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1조 8천억을 기록해서 그 직전 연도니 1조 4천억에 비해서는 확실히 늘어난 모습을 보였는데, 이거는 그 1조 4천억을 기록한 해에 그 바로 직전에 이제 스마트폰 사업을 철수하면서 그 부실 사업을 정리하는 데 들어간 돈 때문에 이게 좀 뭐랄까 기저효과라는 게 있었던 거죠.
자, 그리고 이 전장 쪽이 이 LG전자가 미래 성장에 있어서 가장 큰 베네핏을 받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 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지금 매출액도 지금 올해 2023년에 10조 원을 돌파할 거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빠르게 무섭게 성장하고 있고, 작년에 이 전장 쪽은, LG전자의 전장 쪽은 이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면서 드디어 영업이익을 발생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이 차량용 반도체, 이 LG전자가 갖고 있지 못한 반도체 분야에 새로 진출하기 위해서 차량용 반도체 기업을 M&A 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것도 애플의 전기차를 위탁 생산하기 위한 위탁 생산을 수주하기 위한 코스라고 할까요? 그 과정 중에 한 가지로 차량용 반도체 업체를 M&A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추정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그나와 함께 이 e파워트레인이라는 회사를 조인트 벤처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매출액이 꾸준히 자라서 이제 1조 원 조 단위의 이 실적을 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VS, 그러니까 이 전장 쪽 사업부가 올해 2022년이 아니라 23년에 아마 10조 원을 돌파할 거라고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죠. 그리고 올해 1분기에 LG전자가 매출액은 직전 연도보다 좀 줄어들 수도 있는데 이 영업이익은 1조 4천억을 찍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확실하게 올 1분기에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LG전자와 삼성전자가 오랜만에 이 자리를 바꾸게 되는 그런 기록적인 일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LG전자가 이 가전 쪽을 중심으로 해서 칼을 갈고 있는 거죠. 그리고 최대주주는 LG인데 지주회사 LG가 요즘 좀 시끄럽습니다. 이게 이제 가족들끼리, 오너일가 가족들끼리 좀 재산 싸움이 발생해서 좀 시끄럽긴 한데, 그래도 뭐 LG전자의 경영권이 33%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되어 있는 경영권을 갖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LG전자의 2022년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가 17만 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는데, 올해 경기가 침체로 빠져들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것에 영향을 받아서 LG전자의 실적이 2분기부터 꺾인다고 그러면 아마도 작년 실적을 반영한 주가에서 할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그런 경기 침체에서도 프리미엄급들은, 즉 부자들이 소비하는 이런 프리미엄 가전들은 그래도 경기를 좀 덜 타는 편이기 때문에 실적이 꾸준히 나와준다면 결국 LG전자는 작년 실적을 반영한, 그리고 또 올해 실적을 반영한 주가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은 확실히 LG전자가 상승세를 타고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LG전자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볼 때 이 가전 쪽이 이제 경기를 좀 타는 분야이긴 하더라도 프리미엄 가전이 좀 받쳐주고, 그리고 신규 사업으로 벌이고 있는 이 전장 쪽에서 매출 외형이나 수익성이 빠르게 개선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주가로 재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거기다가 올해나 내년까지는, 올해 연말까지는 아마도 애플이 이 전기차 위탁 생산 업체를 선정할 가능성이 큰데요. 그러한 부분 때문에도 최근 들어서 외국인 투자가들이 LG전자에 대한 매수세를 늘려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좀 들기도 합니다. 하여튼 올해 안에는 이 애플이 전기차 위탁 생산 업체를 선정할 겁니다. 거기에 LG전자는 LG그룹 전체가 총력적으로 달려들고 있는 거죠. 물론 LG그룹이 전기차 완성차를 만들어보지 않았다는 약점은 있지만 지금 전장 쪽에서 충분히 수익을 내고 있고, 그리고 이 LG전자가 아이폰 그와의 경쟁 관계에 있던 이 스마트폰 사업을 철수하면서 애플에게 그래도 좋은 인상을 줬다는 점에서 나름대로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고, 그런 부분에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